뭐 국민들께서 다 아시다시피 어, 윤석열 정부 출범하자마자 시작된 전임 문재인 정부 인사들에 대한 정치 보복 수사가 삼 년째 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윤석열 정부 임기 절반이 지나고 있는데 대체 언제까지 전임 정부 탓을 할 것이며, 그리고 전임 정부 인사들에 대한 이 정치 보복 수사를 언제까지 계속하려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제 소환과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이 아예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눈만 뜨면 압수수색에 시달리고 장시간 조사와 긴 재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지나치고, 누가 봐도 정치적이고, 누가 봐도 대통령의 의중이 실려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정중하게 요청드립니다. 일부 정치검사들의 이 빗나간 충성 경쟁과 너무나 길어지고 있는 이 정치 보복 수사가 어디로 치닫고 있는지 직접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느닷없이 압수수색을 당하고 무차별 소환을 받고 긴 조사와 재판을 받는다는 것이 개인에게, 국민 개개인에게 어떤 고통을 주는 것인지 아마 대통령 본인께서 가장 잘 아실 것입니다. 이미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고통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윤, 문재인 정부가 대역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이 정도면 됐다 싶습니다.
방금 림종석 동무가 했던 말을 그대로 문재인 정권 강탈 시절 우파 인사 몰살했던 상황을 연상하면 딱일 듯합니다. 림동무 말 잘했는데 윤석열 정부가 네 말대로 어리버리하다 보니까 절반이 넘어갔지만 니들 중에 포승줄로 묶여서 망신당하면서 끌려가 구속된 사람 본 적 있니? 그리고 진짜 군인 이재수 기무사령관처럼 억울함을 참지 못하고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사람이 있긴 하니? 아니다. 이재명 관련해선 참 생각이 복잡해지네. 아무튼 더 기가 막힌 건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당했던 게 수능털이었다는 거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고 니들이 포승줄로 묶어서 구속했던 우파 인사들이 무죄받고 있거든. 그런데 니들은 문재인이가 저지른 엄청난 범죄 사실들이 전부 다 증거가 차고 넘치잖아. 심지어 잡범 수준의 청와대 집기류 절도 혐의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여적 범죄 혐의까지 말이야. 근데 불행하게도 윤석열 대통령이 모르고 했는지 아니면 일부러 그런 건지는 알 수 없지만 법무부 장관부터 검찰총장 그리고 경찰청장까지 어찌 보면 니들 입맛에 맞는 자들로 죄다 임명해서 지금까지 말만 무성하고 니들 털끝 하나 건들지 못했잖아. 근데 지난 광복절을 계기로 윤석열 대통령이 확실하게 우파로 귀순한 듯하거든? 지금부턴 지난 삼 년과는 상황이 다를 수 있단 걸 말해줄게. 자유대한민국 국민이 바라는 건 니들이 했던 것처럼 죄 없는 사람들 포승줄로 묶어서 구속시키라는 게 아니거든. 자신들이 지은 범죄 혐의를 법이 정한 대로 처벌받길 바랄 뿐이야. 단지 소망이 하나 있다면 가능하면 법이 정한 최고형으로 말이지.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혜리였습니다.